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멸콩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가영의 자유수호대 찾아왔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새로운 게스트분과 함께하게 됐는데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제부터 우리 자유수호대 대원들을 한 분씩 모셔오겠다고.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박신영님 모셨는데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천팔 년 유월에 탈북 귀순한 박신혁입니다.
북한에 계실 때 당시에 어, 제가 알기로는 미사일 부대 출신인 걸 알고 있는데요.
예.
어, 우리 그럼 박신혁 대원님이 군복무 하신 부대가 네, 어떤 부대였죠?
네. 제가 미사일 부대에서 복무했는데 제 백십육 여단, 예, 예, 이공이칠 군부대, 예, 거기입니다.
아, 네. 어, 미사일 부대.
예.
와, 여러분, 이 미사일 하니까 아, 정말 제가 지금 욕도 나오지만 욕은 잠시 참고, 지금 우리 정말 우리나라 정세가 굉장히 지금 불안하지 않습니까?
예.
또 우리 국민들이 많이 불안해하시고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불안할 거 없다, 전혀 걱정하지 말라 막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러면 이 시점에서 또 우리 미사일 부대에서 군복무 하신 분을 모셨다 보니까 현 정세가 너무 많이 긴장한 거는 박신혁 대원님도 알고 계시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과연 전쟁이 일어날 것인가? 네, 어때요?
제가 장담하건대 제가 미사일 부대에서 십 년을 복무했고 또 대한민국에서 지금 여기서 십 년간을 살아오면서 지금 비교 분석해 보면은 절대로 김정은 독재 체제가 전쟁을 일으키지는 못합니다.
네, 네, 네. 오, 왜요?
예. 그 원인은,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북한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는 원인은, 예, 그게 내부적으로 계속 실패하는 그 기술적 원인의 첫째 목적이 있고, 두 번째로서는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은 북한이 망한다는 걸 뻔히 압니다.
응, 음, 음,
예. 뭐 솔직히 사회주의 국가라는 북한밖에 없고, 예, 뭐 중국이나 러시아가 뭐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예, 거칠에 불과한 것이고, 절대로 전쟁을 일으키지 못한다는 것은, 예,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김정은이 얼마 전에 당 회의에서도 어, 우리는 언제든 준비되었다오, 어, 쏘겠다오! 이렇게 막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거는 정말 우리한테 어찌 보면은 협박과 같은 어, 무언가를 요구하기 위해서 어, 하는 거지, 정말 진심으로 난 전쟁을 일으키겠다!
그렇죠.
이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럴 여건이 아직, 예, 완비되지를 못했습니다.
음. 자, 그러면 혹시 그 미사일 부대에서 군복, 군복무를 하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북한의 그 미사일 지금 현 군사 현황이 어땠나요?
지금 어, 북한에서 미사일을 지금 뭐 이렇게 자기가 뭐 전쟁할 준비가 돼 있다, 언제든지 미국에 대응할 준비가 돼 있다고 하지만 군수품 공장에 있는 그 직원들한테 식량 공급이라든가 무슨 경제생활 이걸 지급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하니까 그 열악한 환경에 있고, 또 아직까지는 그 미사일 기술이 대한민국에 비해서 뭐 하늘과 땅 차이, 예?
네. 음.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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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른과 아이 이런 수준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사일을 만들어서 시험 발사하는 거는 우리 부대가 그걸 맡아서 했어요.
음. 아.
그게 날아가다 배 그 중가운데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는데 지금 쏘는 거는 그거는 거짓에 불과하고.
어. 그런데 이게 미사일 같은 거는 화학무기를 다루는 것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뭔가 어, 보안이라던가 또 아니면 그 모든 군인들에 대한 이렇게 안전 상태라던가 이런 건 다 잘 되어 있나요?
네. 미사일 부대는 솔직히 말해 누구도 들어갈 수 없고, 예, 그런 것만은 철저히 통제를 하고 있고, 예, 군인들도 휴가 이런 것들 절대 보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도 제가 십 년 기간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갔다는, 사망했다는 그런 그 정보를 받고도 제가 갈 수가 없었어요. 십 년을 집에 한 번 못 가봤어요.
어머.
그런 것만 철저합니다.
그, 그 비밀 유지 때문에 휴가 외출 일체 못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일체, 예, 내보내지 않습니다.
원래 휴가 외출 안 되지만 아, 북한에서 미사일 부대만의 뭐 나만이 알고 있는 비밀 뭐 이런 게 있나요?
예. 음, 여기로 놓고 말하면 지금 고체 연료라고 했었을까요? 지금 액체, 액체 연료를 고체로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네.
그거가 그 부대가 있는 위치는 정말 최고의 비밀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음.
왜냐하면 그 미사일 부대 그가 기술 대대라고 하는데, 그 대대가 모든 이제 그 미사일들에 대한 액체, 예? 액체 연료, 예.
음.
그거를 갖다 보급해야지만이 미사일이 발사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발사하기 삼십 분 전에 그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 전에 하면 안 되고, 예.
음, 네.
그런 기술적 지원이 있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고체 연료를 지금 연구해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데, 싸우려고 하는데, 그게 자꾸 실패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의 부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미사일 부대에서는 그 기술적으로 놓고 볼 때 제일 보안에 속하는 그런 관건 문제라고, 예.
음. 고체 연료를 생산하는 부대가 그렇다.
부대의 위치.
예. 북한의 지금 미사일이 어, 우리가 알기로는 이미 이제 미국까지 갈 수 있게끔 네, 다 준비가 되- 됐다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생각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죠. 제가 말하건대 지금 티비에서 나오는 그런 거 시험 발사 뭐 고체연료 그거는 그 한두 대밖에 없다는 거죠.
음. 북한에?
예, 봤죠? 이 철길에다 이렇게 무슨 뭐 도로 같은 데 위에다 거기다 이렇게 쏴 올리는 거, 대륙간 탄도미사일 뭐 이런 거, 그게 한두 대밖에 없다는 거죠.
네.
제가 말하건대 이제 평안남도 이제 말하자면, 예, 우리 미사일 대대가 그 전반적인 기술 상태를 제가 논하는 게요.
네. 전 지역에? 네. 음.
전쟁 일으키면 그 한두 대 가지고 감히 미사일 뭐 미국에다 한 발 날린다?
아.
이 그거는 여기서 예? 요격에서 어, 어, 스쿠드 미사일 뭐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사드가 얼마든지 발사하고 그러면 그 전쟁 게임이 끝나는 거야.
어. 끝!
끝나는 거예요.
아, 나 뭔지 알겠다.
그 예, 전반적으로 놓고 할 때 이거는 완전히 어린아이 수준, 기술적으로 열악한 환경에 놓여 있다, 그지?
아.
전쟁을 하려면 그 수탄, 기동수탄들이 다 움직여가지고 여기서 쏘고 저기서 쏘고 그렇게, 예, 해야 되는데 그런 수준이 아직, 예, 도달하지 못했다 이 소리입니다.
음. 다 써야 되지. 그렇죠. 안 된. 아, 그러면 선생님 말씀은 <laughs> 지금 우리 언론에 나오고, 예, 언론에 나오고 또 북한에서 뉴스에 공개하는 그 모습은 정말 보여주기식으로 한두 대만 우리는 이렇게 발전되어 있어.
통쾌하죠? 음, 한두 대밖에 없다. 예.
우리는 너희를 쏠 수, 쏠 준비가 되어 있다.
네.
어찌 보면 이런 협박 같은 용어로 쓰는 거지.
그래, 협박용이죠.
어, 그럼 이거를 만약에 쐈다 했을 때 나중에 우리가 방어를 했을 때 북한이 다시 재발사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야.
단순히. 음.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통쾌하죠.
아, 네.
네.
아, 재발사할 수 있는 게 지금 환경이 안 되어 있다는 건데, 그거를 또 이렇게 말하면은, 예, 선생님은 오신 지 꽤 됐잖아요.
제가 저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월이 있는데 그 세월 기간에 발전하지 않았을까요?
절대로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솔직히 말해서 친구들도 다 있고 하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뭐 안부를 주고받아도, 예, 그렇죠.
통화로 북한이랑? 아, 북한이랑 지금 친구들이랑 통화를 해봤는데 전혀
전혀 음, 아직까지 <laughs> 그런 수준은, 예, 아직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안 됐다. 아, 그럼요.
음,
북한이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라든가 주민들이 사는 시스템이 좋아지기는커녕 더 오히려 악화되고, 예, 됐지 좋아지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그 미사일 부대 기술 또한 아무리 러시아에서 기술을 넘어갔다고 하더라도 그건 한계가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김정은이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연평도 지역에서 또 도발했었고 또 얼마 전에 또 미사일 쐈습니다.
음,
그럼 이런 것들은 북한이 어느 정도의 돈은 있어야 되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났었을까요?
음.
추측해본다면.
제가, 예, 놓고 볼 때는 이제 김정은이는 대한민국이 너무도 이념 갈등에 이런 거기 빠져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음. 아, 이념 갈등?
그래서 예, 이념 갈등이 뭔가 하면 이 뭐 이 진보와 보수 뭐 이런, 그리고 이거이 너무도 첨예하게 두드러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 기간, 지난 정권, 좌파 정권들에서 그 북한에 대한 퍼주기, 예, 그러면 햇빛 정책 이런 걸 통해서, 예?
네. 네. 음. 많이 했죠, 퍼주기를.
그래서 좌파 정권을 할 때는 이렇게 무분별하게 이런 걸 이거 뭐 미사일을 뭐 자꾸 이렇게 쏘지를 안 하는데, 지금 보수 정권이 들어서니까 거기다 자꾸 자꾸 쏘고, 그러면 이제 어, 지금 대선이 지금 가까이 있고 총선이 지금 가까이 있고, 지금 이, 이런 분기점마다 정세를 악화시켜 가지고, 예, 그렇죠.
음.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주민들이 불안하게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좌파 정권에다가 표를 실어주게 해서 좌파 정권이 두, 이, 등장하게끔 다시 정권을 잡게끔.
네. 음. 음.
지난 기간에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김대중이나 노무현, 예? 이런 좌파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예? 자기네가 독을 봤지. 독을 봐가지고서는 이제 거기서 이제 비추게 해가지고, 예? 그 지금 핵 무기 이런 만들 수 있는 그런 이 비자금을 많이 해 축적해 뒀다가 그걸로 지금 하는 거지.
음.
근데 그게 지금 다 거들이 나 있다 이 상태죠. 예.
그렇죠. 음.
계속 우리가 보수 정권이 뭐 박근혜 대통령 이제 뭐 했지, 그러면 이제 이명박 대통령 했지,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 보수 정권에서 이제 하나도 지원을 못 받으니까 정세를 너무 이제 악화시키는 겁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지금 어, 제가 볼 때도 그래요. 김정은은 이거 쏠 때마다 무언가를 안 줬을 때 아니면 무언가를 달라고 할 때 쏜단 말이에요.
음. 맞죠?
그리고 똑같아요.
어린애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쏘는데 우, 북한 김정은이 우리나라의 약점이라고 보는 것이 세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이념 갈등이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나라는 선거 때만 보면은 정말로 이 반이 쫙 갈라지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걸 북한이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자꾸 이렇게 어떻게 자극시키는 거예요.
예. 그럼.
그래서 이 보수 성향의 사람들마저도 넘어오게끔 하고, 또 아니면 중간에 있지 않습니까?
음.
이거 또 어디 갈지 아직 모르는, 예, 그런 사람들을 자꾸 어찌 보면은 좌파 쪽으로 동요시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하여 왜 굳이 평화를 추구하지? 평화. 항상 그러잖아요. 좌파는 평화를 추구한다 그러잖아요. 예, 평화를 추구하고 보수는 전쟁을 추구한다.
그렇죠. <laughs> 예.
막 이런 얘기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김정은이라든가 북한 정권이 이런 거를 노리고 자꾸 왠지 쏘는 것 같고, 또 아까 굉장히 통쾌한 거는 음, 북한이 어, 이미 지금 모든 한마디로 말하면 미사일 부대, 미사일 부대 전 부대가 다 준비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 한두 개의 부대가 준비되어서 이 부대가 쏘고 보여주기만 하는 거지, 정말로 어, 전쟁이 딱 붙었을 때 북한하고 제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미사일은 장착이 안 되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예, 그렇죠. 그런 전혀 안 돼 있다, 이 소리입니다. 예.
아, 정말 이게 정말 중요한 팩트네요. 그러면 전쟁은 일어날 일이 없다. 또 하나, 북한이 전쟁을 일으킬 만한 용기도 없으며 그 정도의 군사적 이런 무기라든가 군사적 모든 것이 준비가 안 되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북한의 그 군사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한심하기 짝이 없는 거죠.
맞아. 그럼 선생님도 한국에 와서 우리 부대, 우리 국군의 군사력이라든가 우리 국군의 여러 군사력 현황 막 보면 어때요? 굉장히 뿌듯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제가 놓고 여기 처음에 여기 한국에 귀순할 때 당시 그때 이제 제가 그 엘엘엔 서해 북방 한계선 엘엘엔을 타고 이제 넘어와 가지고 이십팔 시간 쪽배를 타고 이렇게 왔는데, 근데 해병을 만났을 때 올라가니까 아니 키도 크고 정말 늠름하고 뭐 북한에서는 뭐 그 이제 호위국 그런 수준, 북한 군인들은 먹지 못해서 여기 목이 가늘고 그런데 그것만 놓고 봤을 때도 그렇고 군함에 탔을 때 그런 군함 북한에서는 눈, 눈을 비비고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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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군함.
예.
하, 우리 군함 엄청 멋있죠?
북한은 예, 그렇죠.
어마어마하죠.
해군이 그렇지, 내 공군이 있으니까 또 비행기만 놓고 봐도 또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 솔직히 뭐 모든 걸 그러니까 군사적인 무기 상태, 그러면 재래식 무기 상태, 대한민국은 그 북한 같으면 그 비교할 수가 전혀 없는 거죠.
음. 아, 그럼요. 우리나라는 이미 세계에서 육 위권으로 들어갈 정도로 군사력이 엄청나게 훌륭해요.
네,
그래서 북한이 미사일만 없다면 우리나라랑 정말 비교도 안 될 것 같고 비교하면 기분 나쁠 만큼 북한이 엄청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북한이 지금 더 미사일에 그런 개발하려고 하고 더 그쪽에 더 힘을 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의 자그마한 지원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여기서 다시 한번 말해주고 싶은 팩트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그 지원을 하면은 지원하는 건 양의 대부분은 미사일이라든가 핵무기 만드는 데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머리, 평화를 사랑하는 우리 머리 위에 그 폭탄이 돼서 떨어진다는 걸 명심해야 됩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저희가 준비한 어, 지금 막 전쟁에 대한 궁금증, 또 북한의 핵무기 관련한 궁금증, 또 북한의 미사일이 어느 정도로 개발되어 있지라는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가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분이 어, 아까 자꾸 햇빛 정책을 얘기했는데요. 다음부도 기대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엄청난 사투 끝에 귀순을 했거든요. 그리고 북한에 있을 때 왜 그 시기에 탈북했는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다음 시청도 꼭 빠지지 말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한번 그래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여기서 끝마칠까요?
아, 네.
전쟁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해 주십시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아는 그 우리 뭐 친구분들 그러면 제가 함, 저와 함께 근무하는 이 대한민국 우리 오리지널 이 본토 출신 그런 뭐 동료분들하고 함께 얘기를 하다 보면 간혹 이 정말 전쟁에 대한 두려움, 예, 그런 얘기를 하곤 하는데 저는 늘 얘기해주고 합니다.
<laughs> 음.
예. 절대로 그런 두려움 가질 필요가 없다. 예. 북한이 지금 어, 뭐 김정은이가 저렇게 어, 뭐 가끔씩 미사일 쏴 올리고 뭐 하는 거는 그거는 대한민국의 그 뭐 미사일에 비해 뭐 핵무기에 비해서 정말 대비할 바가 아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음.
저거는 어, 정말 겁에 질린 그 개새끼가 그 하는 미친 짓에 불과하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그리고 또 너무 또 방심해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 안보를 지키고 또 우리 국방력을 더 튼튼하고 강화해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북한의 핵무기, 미사일을 무시는 못합니다. 하지만 전쟁을 일으킬 정도의 그런 위험 요소까지는 아직 준비가 안 되어 있다라는 부분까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멸콩티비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멸콩티비 요즘 굉장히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 김가영의 어, 더불어 하니까 앞에 글이 좀 이상한데요. 네, 어, 함께 또 함께 뛰고 있는 김가영의 자유수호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